베린이를 위한 무조건 일 킬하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플레이 언노운즈 배틀그라운드 베린이를 위한 무조건 일 킬하는 방법. 고수들은 볼 필요 없어요. 고수들은 이렇게 안 해도 그냥 일 킬 합니다. 탄창 뺏어먹고, 베린이들은 이런 거 연습해야 되죠? 일 킬하는 방법. 총도 좀 쏴보고, 일단 또 지도를 보면 비행기 동선을 잘 봐야 돼요. 비행기가 이쪽에서 요렇게 날아가네요. 요렇게. 그럼 애들이 여기에 많이 내릴 거예요. 여기에 사람들이. 그러면 애매한 지역에서 내린다. 애매한 지역. 요런데 탈출! 이렇게 애매한 지역에서 내립니다. 애매한 지역에서. 마을이 많지, 집이 많지도 않고 너무 적, 적지도 않고 아주 애매한 지역. 그냥 왠지 파밍하고 싶은 지역. 자, 아무도 없죠. 일로 아무도 안 왔죠. 일단 후다닥 총을 먹습니다. 가방 이 레벨, 치크 패드. 그리고 문을 닫아 놓아요. 아무도 없는 척. 여기도 문을 닫아 놓고 다 문을 다 닫아 놓습니다. 그리고 발소리를 잘 들어야 돼. 발소리를. 저 집, 저 집하고 이 파란 지붕 이제 안 먹었죠? 가기 전에 사람이 있는지 잘 봐야 돼요. 근처에 사람이 있는지. 슈퍼점프. 여기 안 되나? 오, 방탄조끼. 문을 다 닫아놔야 돼. 문을 다 닫아놔야 돼. 문을. 그 다음에 사람이 있나? 잘 봐야 돼요. 근처에 사람이 있으면 안 돼. 오, 총이다. 오, M16. 이거 버리고.
이배율 착각? 이거 하나 버리고, 치크 패드도 버려. 홀로그램. 여기도 문을 닫아 놓습니다. 아이템을 다 파밍 해놓고, 퀵드로우 탄창 여기 있어야겠다. 여기 미끼를 깔아놔. 미끼를 미끼를 깔아놔. 여기다가 문 열면 바로 볼 수 있게 미끼를 깔아놓는 거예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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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미끼 깔아놨으니까 저거부터 볼 거란 말이야. 문 열면 그럼 우린 죽이면 됩니다. 베린이를 위한 일 킬 무조건 하는 방법 성공 직전입니다. 바로 죽죠. 문 닫아놓고 아이템을 먹어줍니다. 대용량 탄창으로. 어, 왜 안 버려져? 뭐 버려야 되나? 뭐 이렇게 많이 먹었어? 엠포 먹었네? 엠포로 바꿔주죠. 프라이팬으로 바꿔주고, 소염기 달아주고, 수직 손잡이 달아주고, 개머리판 달아주고, 사배율 달아줄까? 끝? 끝났죠? 소염기 하나 더 있었는데? 소염기. 풀 파츠. 한 방에 풀 파츠 됐습니다. 한 방에 풀 파츠. 붕대도 그냥 먹어주고. 무거워서 안 돼. 더 볼 거 없나 이제? 끝? 자, 이렇게 하면은 무조건 일 킬을 합니다. 다시 한번 또 낚아야죠. 문 다 닫고 왔네, 쟤도. 나랑 똑같은 방법 썼어? <laughs> 나랑 똑같은 방법 썼어? 다시 한번 낚습니다. 저기 미끼가 딱 깔려 있어요. 자연스럽게. 우린 더 이상 아이템 필요 없죠? 다 먹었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 킬을 하는 겁니다. 일 킬을. 베린이를 위한 무조건 일 킬 하는 방법. 왼쪽에 소리 났어, 왼쪽에서. 누가 오는 거 지켜봐야죠, 이제. 삼 층 가볼까? 이게 첫 집이 우리 집인가? 다른 데 파밍하고 왔나? 첫 집이었어, 이게 우리 집이. 우리 집이 되게 뭐 맛있는 게 많아, 많아 보였나 봐. 어, 이동해야 되네?
자, 이동해야 됩니다. 이동해야 되니까 일단 이동을 하죠. 어쨌든 미션은 달성했습니다. 일 킬. 어디로 가야 돼?